안녕하세요, 삐쥬입니다. 오늘도 갑자기 이렇게 민낯으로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서울에 살다가 파주에 온 지 어언 사 점 오 년 차가 되었거든요. 생각보다 파주가 정말 예쁜 곳도 엄청 많고 볼거리도 많고 힐링할 곳도 정말 많아요. 서울 근교로 당일치기 여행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서울 근교 카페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진짜 파주에 이사오고 나서 제가 좋아하는 이 카페들을 들릴 때마다 마음의 힐링을 좀 얻고 갈 때가 많거든요. 여러분들도 그 힐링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서 제 보석함을 탈탈 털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언니랑 한 삼 일 동안 파주 카페만 대여섯 곳을 다녀올 예정이거든요. 사실 느좋 카페들 가면은 사진을 좀 많이 건져와야 되잖아요. 근데 또 카페 분위기 잘 담아내려면 기본 카메라로 찍어야 한단 말이지. 요즘은 또 기카가 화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피부가 진짜 적나라하게 보이거든요. 저도 지금 이렇게 그날이 다가오는 시즌이라 이렇게 뾰루지가 곳곳에 분포되어 있는데 이런 게 또 기본 카메라로 찍을 때 은근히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내일 촬영을 위한 기본 카메라로 찍었을 때도 좀 적나라하지 않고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일 수 있는 저만의 나이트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저녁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평소에 잘 쓰는 나이트 루틴 제품은요, 바로 바이오던스의 이 세럼과 이 팩인데요. 이거 진짜 유명하잖아요. 이 마스크팩은 무려 일 점 오억 장 넘게 팔린 팩이라 저도 전부터 쟁여놓고 쓰던 제품인데, 근데 사실 이 팩이랑 이 세럼을 같이 써줘야 진짜 시너지가 찐으로 두 배가 되거든요. 같이 써줬을 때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걸 보고 아, 얘네둘은 완전 짝꿍이다. 무조건 필수로 같이 따라와줘야 하는 짝꿍 제품인데요. 일단 먼저 이 세럼, 포어 퍼펙팅 콜라겐 펩타이드 세럼인데요. 제 피부는 사실 좀 건조해서 지금도 세수하고 바로 나와가지고 완전 지금 완전 땡기거든요. 어쩔 수 없이 모공 고민도 따라오는데 그때마다 항상 이 콜라겐 세럼을 제 비장의 무기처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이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거는 T존 있죠, T존. 완전 모공 고민 있는 부분들. 거기다가 두껍게 도포를 해줘야 되거든요. 바르기 전 피부입니다. 약간 이렇게 좀 건조하고 모공들이 늘어져 있는 그런 피부거든요. 피부에 올려보면 이렇게 핑크빛이 싹 돌면서 이게 다 흡수가 되는데요. 이런 느낌 보이세요? 이런 느낌. 이게 다 피부에 스며들거든요. 코에도 이렇게 올려주고 특히 이 나비존, 모공 고민이 있는 부위에 듬뿍 올려줍니다. 진짜 이렇게 듬뿍 올려놓고 자면 다음날 일어나면 피부 속부터 뭔가 쫀쫀해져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헉! 이거 보이세요?
이 콜라겐 세럼이 피부 속 이십 층까지 흡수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확실히 바르고 나면 모공을 쫀쫀하게 잡아주더라고요. 다음날에 보면은 코 주변도 되게 매끄럽게 정리되어 보이고 또 모공 사이사이가 이렇게 좀 텅 빈 느낌이 아니라 꽉 차있는 느낌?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차오르는 느낌이라서 모공 케어하고 싶을 때 아주 만족하면서 바르고 있는 제품입니다. 진짜 찐으로 너무 좋아! 이제 이 콜라겐 마스크팩을 올려줄 차례. 이게 콜라겐 앰플 한 병을 다 굳혀서 만든 마스크팩이라 이게 진짜 그냥 앰플 한 병 그 자체거든요. 제가 알기로 보통 오백 달톤 이상은 콜라겐이 잘 흡수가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잘게 쪼개진 콜라겐 실효성이 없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바이오던스가 딱 찾아낸 알맞은 달톤 크기라서 확실히 피부 흡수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이 제형감 보이세요? 쏙 들어가죠? 음. 여기 또 이렇게 눈 모양과 입 모양의 짜투리 여유분이 있어요. 이거를 각자 하나씩 이렇게. 나는 이 빈틈도 놓치지 않을 거야. 이게 세 시간 이상 붙이고 있어야 유효 성분이 싹 흡수되는 팩이라서 이 팩을 붙여놓고 저는 내일 입을 옷을 한번 골라주려고 합니다. 이 짜투리 부분 중에 여기 입 모양도 있는데 저는 지금 오늘 말을 해야 되니까 넌 여기에 있어. 노트북으로 정리도 하고 붙이고 한 세 시간 정도 써주고 와보겠습니다. 언니가 야식을 시켰어요.
못 참았어요. 유튜브를 보는데 너무 피자를 맛있게 먹어가지고
야심한 시간에 이 마스크를 붙이고 피자를 먹어줍니다.
이래서 다음날 부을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에이에스엠알.
언니 그거 아니야? 이거요. 자르고 나서 바로 이렇게 돌려야 된다고. <laughs> 자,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마스크가 콜라겐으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 콜라겐이 제 피부에 싹 흡수해가지고 처음과 다르게 완전 투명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신기하죠? 헉! 아니, 이걸 떼어냈는데 제 피부 왜 이렇게 투명하고 쫀쫀해 보이지? 광나는 거 보이세요? 헉! 미쳤다. 그리고 완전 촉촉하고 쫀쫀하고 지금 팩 떼고 아무것도 안 바른 피부인데도 속광 보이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 십이월 올영 세일에 이 콜라겐 세럼과 바이오 리얼 딥 마스크팩 이 두 가지 제품이 엄청난 프로모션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꼭 십이월 올리브영 세일 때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 안 해올 수가 없죠. 이 콜라겐 세럼과 이 콜라겐 팩을 총 열다섯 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꼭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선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찐으로 잠에 들 시간입니다. 내일 갈 곳은 파주하면 다들 헤이리 마을, 예술마을 쪽을 먼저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헤이리 마을도 유명하긴 한데 파주에는 출판도시가 있거든요. 그쪽 카페들이 진짜 힐링할 수 있을 만한 스팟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일은 그쪽으로 코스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그러면 잠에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브이로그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안녕, 다들 잘 자요.
엄청나게 조용한 도서관 같은 카페인데 이렇게 책장 사이사이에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책들도 카테고리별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런 데서 아늑하게 앉아서 커피 마시면 진짜 시간 순삭이에요. 저랑 제 동생은 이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여기가 가을에 지금은 낙엽이 다 떨어졌는데 겨울에 눈이 올 때도 여기 창가 자리에 앉아서 책 읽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희는 미숫가루 라떼랑 캐모마일 티를 시켰고요. 지금 밖에는 이렇게 날씨가 엄청 화창해요. 지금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다행히 조용하게 저희끼리 책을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이걸 찾았어요.
지금 우리한테 제일 필요한 거.
어제 우리가 겪었던 어려움이 여기 나와 있어. 저 어제 시퀀스가 아니 패널이 사라졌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되돌리는데 힘들었거든요. 오늘 든 백은 가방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백 가지고 왔어요. 수평선이 있는 집이라는 시집이고 이 부분이 제일 인상 깊었어요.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시인 것 같습니다.
추억의 Y책.
우리 이거 똥 부분, Y책 똥 부분 진짜 많이 읽었죠.
Y책 똥 크기 보면서 어렸을 때 항상 내 똥이 건강한 똥인지 아닌지 확인했어.
Seventeen, you were feeling so invincible. Every day is feeling just like it's a miracle. Everybody's telling you you're beautiful.
갈대밭, 갈대밭? <laughs> 갈대길? 갈대길 사이를 가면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면 짠! 대박이죠? 여기 진짜 제가 애정하는 카페예요. 카페 겸 미술관? 미메시스 아트 뮤지엄입니다. 진짜 예쁘죠? 여기 단풍 이쁜 곳으로 유명해요. 짠! 저기가 지금 카페이고요. 여기가 전시관. 건물이 진짜 예쁘게 생겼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갈대랑 단풍들이 정말 예쁘게 피어있고 건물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대박이죠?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굴곡지게 만들었을까? 너무너무 예쁜 곳이에요. 단풍도 진짜 예쁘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건물 사이에 비치는 이런 햇빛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금 이 개인전을 하고 계신가 봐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이 영수증을 가지고 가서 전시 티켓을 끊을 겁니다.
또 유명하니까 미술관, 건축 가이드도 같이 보시면
네. 일단 음료를 두 개 시켰어요. 티켓은 저희가 파주 시민이어가지고 할인받아서 팔천 원에. 오늘 개인전 관련한 가이드북이래요. 이거 한번 좀 읽어보다가 음료 다 마시고 음료 반입은 안 돼가지고 음, 음료 마시고 들어가 보려고요. 여기 근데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게 오늘 저희가 볼 전시의 제목입니다.
근데 핸드폰 여기다 내놓은 거.
나도 핸드폰을 아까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느라 정신이 팔려가지고 핸드폰을 그냥 여기다 그대로 놨어요. 이것도 예술작품 아닌가? 나는 하나의 예술작품.
핸드폰을, 핸드폰을 그냥 여기다가 떨어뜨린 상태로 계속 책을 읽으시더라고요. 언제 좀
이게 나, 저의, 저의 하나의 예술작품이었습니다. 저 전시한 거예요, 지금.
오늘 저희가 엄청 추운 날에 나왔어요. 진짜 대박 추워요. 거의 한겨울급으로 추워요. 자전거를 못 타는 아이. 여기 나오는 따비랭처럼 저도 자전거 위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법을 터득하지 못했어요. 저도 이렇게 이렇게 따비랭처럼 맨날 넘어졌어요. 아, 이제 진짜 밤이다. 밤이 되었습니다.
첫째 날 카페 스케줄은 이렇게 끝!
끝! 하루에 카페 두 곳이 최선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카페 세네 곳 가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 나, 어, 나 지금 방금, 와, 나 방금, 와.
지금 다리 풀렸어. 괜찮아?
제 오른쪽 인대가 어렸을 때 늘어나고 계속 이제 만성으로 덜렁거리는데.
나 약간, 어, 나 약간 덜렁인데. 정말 너무 예뻐.
저희가 아까 전에 봤던 전시매장.
아무튼 다음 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날로 가시죠.
오늘은 언니와 함께 떠나는 카페 투어. 어?
어?
<laughs> 저작권 문제로 노래를 중단. 일단 지금 밖에 꽤 많이 추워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한용품을 챙겼고 오늘은 소경계라는 곳이랑 필무드라는 곳 두 곳을 가볼 예정입니다. 소경계는 특히 생긴 지 얼마 안 된 신상 카페라서 여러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주문은 본관으로 내려가서 주문해야 돼요. 뭐 먹을까?
아, 이거 소경계 커피 먹어볼래.
이게 조금 더 달달한데?
맞아요. 이거 카카오 닙스 들어간 거죠.
아, 그래요?
음, 고소하면서 달달한.
저는 달달한 거. 귀여워. 다정한 용기.
이렇게 만들어서 이게 뭐지?
왜? 허브 맞나?
아니, 위에 있는 이 돌들 같은데 돌이 맛있어.
별관은 이쪽인 것 같은데? 아, 뭔가 이런 집 나도 짓고 살고 싶다. 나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 아, 너무 예쁘다.
이 토끼가 너무 가끔가다 귀여우면서도 어떨 때는 신기해.
<laughs> 약간 킹받아.
어, 그냥 살짝 킹 받을 수 있어.
I don't mind slow down anymore.
뭔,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우리가 좋아하는 그 코너는 바로 여기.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your
<laughs>
사과.
floor.
샌드위치.
사과 들어있는 샌드위치.
무조건 사과가 들어가 있어야 된대.
Don't mind selling out or
난 이거였는데?
진짜?
어, 난 바게트야.
playing cover song.
가위바위보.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Just as long as friends and family sing along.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아, 이겼다.
And I don't need more money or faster car now. Don't need a magazine
그러니까 빵이 진짜 맛있고 많거든요, 종류가. 근데 오늘은 저녁이라 그런가?
Gonna take this little house and make
다 나갔어요. 저는 솔직히 여기 와서 이런 빵들보다는 요 샌드위치를 먹으러 오는 게 크기 때문에 이것만 일단 다 막아볼게요. 음, 젤라또 먹을래?
추워. 다 나이 들어서 이한 치한 이런 거 못해.
추워? 어.
나 옛날엔 진짜 올주가였거든?
어.
이제 무조건 뜨아.
아니, 그렇, 그렇게 많이 나이 들었어? <laughs> 언제 그렇게 나이 들었어?
어, 조금 다녔는데 오미자랑 애플 시나몬 중에 뭐가 더 맛있을 것 같아?
That is how
대박, 너무 맛있겠다.
Not much I can say now.
오미자청 강추. 진짜 맛있는데?
오미자 맛있어.
응. 그 단면 보여드릴까요? 손이 안 된다. 미쳤죠? 나는 이렇게 약간 상추, 양상추 이런 거 많이 들어간 거 너무 좋아하잖아, 우리.
응. 응.
<laughs> 무아지경이다.
응.
음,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음.
무슨 소리야?
또 안녕. 간다.
짠! 여기가 바로 나바오입니다. 통나무형 카페예요. 여기도 굉장히 감성이 미쳤거든요. 산장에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귀엽다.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언니 자주 쓰는 화장품 언니도 추천해줘.
저는, 저는 봄 웜이어가지고 페리페라.
완전 국민템.
웜 팬다되어가지고 웜에게 최고. 이건 제 향수 조말론.
어, 귀여워.
우드세이지 sea salt 매너템. 구강청결 중요합니다.
필수죠, 필수.
매너.
이것도 완전 국민템이잖아.
모든 건 다 이 안에. 전부 다, 다 들어갑니다. 이거 하나로 끝.
자, 이것으로 저희의 카페 투어는 끝! 끝! 끝났습니다. 엄청난 대장정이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카페 투어는 끝!
오늘 카페 투어
끝!
I hear you laughing, and I see you smile. You know that you're my everything. Life of the party as you dance around. You.